한국일보 단독, 윤의 구속은 불법, 미에 알리겠다. 부정선거 음모론의 큰손 국내 최초 인터뷰. 안녕하세요. 오늘은 부정선거론 배경에 누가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좀 이야기할까 해요. 부정선거론 뒤에 큰손이자 대모인 애니천이라는 분이 있대요. 그분은 16살 때 부모님과 함께 이민을 가서 IT로 좀 돈을 벌었는데 진짜 많이 벌게 된 거는 부동산이었대요. 하와이와 캘리포니아에서 부동산 해서 백만장자가 됐대요. 한국명은 김명혜이고 남편은 홍콩인이라고 그래요. 박근혜 대통령 때 탄핵을 보면서 한국의 정치에 관심을 갖게 되었대요. 그러다가 2020년 4.15 총선 때, 그때 황교안 대표가 대표였죠? <laughs> 미래통합당이라고. 그때 바른미래당과 합당을 해서 기대가 좀 컸어요. 그런데 결과는 대패했었어요. 그런데 그때 부정선거가 많다고 엄청 났었잖아요. 뭐 뉴스에 막 거의 도배하다시피 했죠. 뭐 소쿠리를 움직였느니, 뭐 박스에 넣느니, 뭐 그 투표함이 뭐 사인이 잘못됐느니, 그러면서 그 가장 중요한 건 숫자가 같게 나온 거. 그게 가장 의심을 많이 가게 했었잖아요. 그 부정선거 확산에 이분이, 애니천이라는 이분이 기여를 많이 했다고 해요. 2020년 7월 28일에는 트럼프 일기 때죠. 트럼프 정부 일기 때, 그때 트럼프 정부에 편지를 보냈대요. 한국의 4.15 선거가 부정선거였다고. 이거는 개표 조작이었는데 이 개표 조작에는 중국산 기계들이 동원돼서 그렇게 됐다고. 그래서 이거 미국에서 그 국제적으로 진상 규명 좀 해달라고. 이건 비록 한국의 일이 아니라 미국 선거에도 침투할 수 있다고. 그렇게 경계를 해야 되니 좀 규명 좀 해달라, 이렇게 편지를 보냈다고 그래요. 그러면서 국내에서 여러 단체를 만들어서 부정선거를 확대 전파했었대요. 그 단체 이름은 들어보셨나요? 한국보수연합. 좀 많이 들어보지 않으셨나요? 전 좀 들은 것 같거든요. 그리고 또 한국자유안보정책센터, 그리고 한미동맹 USA 재단, 원포인트 네트워크 이런 단체들이 있다고 하는데 여기다가 이제 지원도 해주면서 확대 전파를 하겠죠? 이 애니천이라는 분을 대통령께서 어느 행사에서 처음 만났나 봐요. 근데 이분이 그 후에 그 대통령 직속인 자유총연맹 거기서 임원을 했다고 해요. 자유총연맹은 대통령 직속기구로서 그 월급은 없지만 최고의 명예직으로 생각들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대통령 해외 순방 때도 만나고 그랬었다고 그래요. 한국일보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한국 대통령은 불법적으로 구속을 했다고, 그래서 미국 가서 미국에서 열심히 알리겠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2월 19일 날 미국 보수진영 연례 행사인 보수정치 행동회의에 가서 윤 대통령을 불법 수사했고 또 탄핵도 부정했고 부정선거의 실상 이런 거를 널리 알리겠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대요. 이분이 자유총연맹에 임원이 할 때는 석동훈 변호사, 왜 지금 대통령 변호인단의 고문이신가요? 뭐 그런 역할을 하시잖아요. 대통령 만나고 말씀 자주 전달해 주시는 그런 분이 그때 당시에 사무총장이셨대요. 그 자유총연맹에. 이렇게 애니천과 같은 사람들이 부정선거에 대해 지속적으로 전파하고 있다고 한국일보는 전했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뭐 부정선거가 있다 없다 이런 거를 말하기 전에 제도를 한번 검토해 볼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사전투표가 5일 전에 하잖아요. 그것도 이틀간. 근데 그거를 본투표 할 때까지 5일간 보관하는데 사실 그거 어떻게 할지, 지금까지 이렇게 신뢰가 없을 때는 더 궁금증이 더해지고, 특히 대통령께서도 계엄하는 요건 중에 하나가 부정선거였잖아요. 대통령도 그러시고 국민들도 많이 의심을 한다면 이제는 시스템을 좀 검토해봐서 차라리 본투표를 하루 더 하는 거, 그게 어떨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듣는 말에 의하면 본투표 일하는 거를 선관위 직원들도 좋아한대요. 일이 아무래도 줄겠죠, 그러면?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부정선거론의 배경에는 누가 있는지 알아봤습니다. 다음에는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